도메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 세상에서 도메인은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이죠. 홈페이지가, 홈페이지 내용이 있다 그러면 홈페이지 주소창에 주소에 해당하는 일부분이 도메인이죠. 가장 중요한 일부분이 아니라 뼈대죠. 네이버닷컴, 다음넷, 구글닷컴 이것이 도메인입니다. 그러면 이 도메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냥 습관적으로 쓰지만 이왕이면 이 도메인이 어떠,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더욱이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거나 홈페이지를 직접 운영을 할 경우에는 당장 도메인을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메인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도메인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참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메인과 관련해서 알고 싶으면 이곳저곳 헤매지 않고 딱 두 군데 사이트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한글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 어, 한국인터넷진흥원 키사라고 하는데 또 어, 케알릭이라 그러기도 하고 어, 정식 명은 한국인터넷진흥원이겠죠. 키사는 이제 영어 약어일 거고 케알릭은 이 사이트 주소 이름이죠. 네, 케이알릭 점 오알 점 케이알 요 부분에 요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도메인과 관련된 전반적인 정보에 대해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알 수가 있습니다. 도메인, 도메인이 어떻게 뭔지, 도메인의 정의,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서 도메인을 쳤을 때 어떻게 접속이 되는지 그 과정, 기술적인 부분, 그 다음에 아이피 주소에 대한 거, 그 다음 name server에 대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인터넷 정책을 총괄하는 곳이 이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곳을 보실 사이트가 있는데 아이캔 오알지라고 아이씨에이엔엔 닷 오알지 이 사이트입니다. 어, 대한민국의 인터넷 정책을 총괄하는 곳이 케알릭이라 그러면 아이캔 오알지는 전 세계, 세계의 인터넷 정책을 총괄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 인터넷 정책과 전 세계의 인터넷 정책을 알면 다 알게 되는 것이죠. 먼저 한글이 편안하니까 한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메뉴가 쭉 있는데 우리 오늘의 관심은 도메인입니다. 도메인 메뉴를 눌러 보겠습니다. 어, 도메인의 정의를 여기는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도메인은 인터넷에 연결된 컴퓨터를 사람이 쉽게 기억하고 입력할 수 있도록 문자로 만든 인터넷 주소입니다. 어, 법률적인 부분은 뭐 넘어가고요. 그러니까 전 세계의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컴퓨터는 고유한 인식 번호를 갖고 있습니다. 숫자로 인식이 되는 거죠. 아이피 주소라고 하는. 근데 이 숫자는 우리가 기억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우리는 아무래도 문자가 편안합니다. 그래서 나타난 것이 도메인이죠. 여기 지금 예로 든 거는 kisa 닷 오알 닷 케이알인데 요거를 치면 이 kisa 닷 오알 닷 케이알에 해당하는 컴퓨터를 컴퓨터 예를 들면 이백이 점 삼십 점 오십 점 팔십팔에 해당하는 이 컴퓨터로 찾아간다는 거죠. 네, 찾아준다는 겁니다. 물론 그 찾아주는 시스템은 이제 또, 어, 인터넷 기술적인 부분, name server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어, 넘어가고, 일반인들이 볼 때 하여간 전 세계 망으로 연결된, 인터넷 망으로 연결된 컴퓨터 홈페이지를 제공하던 뭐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그 컴퓨터를 찾아가기 위해서 숫자로 치지 않고 우리가 사람이 쉽게 기억하고 또 이해할 수 있는 문자로, 문자로 대체하는, 대체하기 위한 서비스, 그것이 도메인이라는 겁니다. 인터넷 주소요. 네, 우리, 어, 집집마다 다 인터넷, 저 개인 주소가 있죠. 예, 일단 그거와 매치를 한번 봅시다. 그러면 도메인 종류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 참 많습니다. 최근에 늘어난 것까지 하면, 어, 아마 백 개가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그래도 도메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한번 볼까요? 도메인 체계. 도메인은 dot, 점입니다. dot 또는 root, root라 불리는 도메인 이하의 아래 그림과 같이 역트리, 거꾸로 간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거꾸로 앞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예. 역트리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루트 도메인 바로 아래의 단계를 일 단계 도메인 또는 최상위 도메인이라고 부르며 그 다음 단계를 이 단계 도메인이라고 부릅니다. 예, second domain이라고 그러죠. Second level domain.
어, 우리 root라 그러는데 사실은 우리가 홈페이지 상에서 브라우저 상에서 칠 때 이 점은 끝점은 안 찍죠. 안 찍는데 예를 들면 뭐 어, 네이버닷컴이다. 예, 네이버닷컴이라 그러면 네이버닷컴 점 이렇게 안 치죠. 예. 근데 하여간 그 거꾸로 그러니까 com 하고 앞으로 가는 거니까 root가 있고 root 바로 아래에 최상위 top level 도메인이라고 그러는데 top level 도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국가별로 국가별로 부여한 국가 코드 최상위 도메인. 그 자리가 대부분 두 자리로 끝나죠. 우리 케이알, 일본 같은 경우는 제이피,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씨엔 이런 식으로. 예. 그 국가 코드 최상위 도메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우리가 뭐 늘상 보이는 보는 뭐 끝자리 com으로 끝나는 거, net으로 끝나는 거, 오알지로 끝나는 거. 예. 초창기에는 그렇게 도메인이 세 개가 있었죠. 최상위 top level 도메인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최상위 도메인이라 그래서 티엘디라고 합니다. 티엘디, Top Level Domain. 근데 티엘디 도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 앞에 그 country, 국가를 의미하는, 그래서 country는 C로 시작하죠. 그래서 씨씨티엘디, 국가 코드 최상위 도메인과 그 다음에 국가와 무관한 전 세계에 공통으로 통용되는 일반 최상위 도메인, 예, 글로벌 지티엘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일 단계 도메인은. 그래서 일단 어, 국가 코드 최상위 도메인은 케이알, 제이피, 씨엔, 한국. 예, 이게 이제 인터넷이 활성화되면서 어, 왜 영어만 쓰냐? 그래서 이제 race code라 그래서 각 지역 말, 말이 이제 추가됐죠. 어느 시점에. 그래서 닷 한국. 예. 일반 최상위 도메인으로는 어, net, com, biz, org, info, shop, travel 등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처음에는 net과 com과 오알지가 있었죠. 네, 그래서 이 도메인을 보면 그 홈페이지 서비스의 성격을 알 수가 있었죠. 처음에는. 예, 네트워크 관련 기관 홈페이지, commercial 상업적인 사이트, org 비영리 사이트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도메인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이제 활성화되면서 이 도메인의 고갈이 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biz, 뭐 info, shop, travel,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많은, 최근엔 또 엄청나게 또 더 추가됐죠. 예, 여기 G 티엘디 도메인이 일반 최상위 도메인이 굉장히 많이 추가됐습니다. 그럼 이제 그, 어, 끝자리에 바로 앞부분에 붙는, 바로 앞부분에 붙는 도메인은 그 세컨 도메인이라고 그러는데, 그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어, 국가 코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도입될 때는 뭐 앞에 co, go, 뭐 or 이렇게 그 홈페이지를 운영하려고 하는 그 회사나 기관의 성격을 나타냈었어요. 그래서 커머셜 같은 경우는 이제 상업적인 사이트, 그 다음에 이거는 정부 기관만 할당을 해주고, 그 다음에 or 같은 경우는 이제 비영리 기관, 고등학교는 에이치에스, 뭐 중학교는 엠에스 이런 식으로 이제 할당을 계속 기존에 해줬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것도 그 최근에는 어, 케이알 앞에 뭐 C, K, 기존에 이렇게 붙는 거 그것조차도 이제 유지가 되면서 케이알 바로 앞에 희망 문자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바뀌었죠. 네. 어, 기존 삼 단계에서는 이제 뭐 케이알 같은 경우에 요 앞부분 co 앞에 희망 문자열이 붙어서 예를 들어서 뭐 에이비씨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런 식으로 도메인이 예, 유지가 됐었죠. 지금도 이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운영되던 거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케이알 앞에 바로 원하는 그 문자열이 오도록 그것도 이제 등록을 받기 시작했죠. 네, 요런 정책은 그 이 여기 지금 한국 여기 지금 사이트 케이알릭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net, com, biz 앞에는 바로 희망 문자열이 왔었죠. 네, 네이버닷컴. 다음 같은 경우는 넷을 선택해서 다음 넷 이렇게 됩니다. 네. 도메인의 종류는 국가 도메인과 일반 도메인이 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 도메인은 두 자리로 대체로 끝나는데 케이알, 제이피, 씨엔, 유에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각 나랏말을 살려서 한국, 뭐 중국, 러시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자국어 국가 도메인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뭐 워낙 많은 도메인이 추가됐기 때문에 그래도 일반인들의 가장 인기 있는 도메인은 처음부터 사용하던 com, net 도메인 같은 경우 이런 것이 인기가 있겠죠. 네. 관리기간이라고 그랬는데 등록기간, 이 도메인에 이제 최상위 도메인이 할당이 되면, 결정이 나면 그 최상위 도메인은 제가 말씀드린 그 세계 인터넷 정책을 결정하는 아이캔에서, 예, 아이캔에서 결정을 하는 거고요. 최상위 도메인은. 그 다음에 그 최상위 도메인이 결정이 되면 그 도메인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는 등록기간을 줍니다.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가 최상위 도메인 같은 경우는 한국인터넷진흥원의 관리권이 있는 거죠. 네, 관리기관입니다. 그 다음에 초창기에 그 지티엘디 같은 경우에 이제 그 com 같은 경우는 베리사인, 예, 천구백 년도에 처음에 인터넷이 활, 어, 시작을 하고 그랬을 때는 그래서 네트워크 솔루션스 닷컴에서 거기서 예, 등록을 하고 그랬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자, 우리가 요즘 알고 있는 그 도메인 등록을 해주는 가비아라든가 후이즈라든가 이런 곳은 관리기관이 아니고 어, 여기하고 또 제휴를 맺은, 예, 제휴를 맺어서 등록을 대행하는, 엄격히 말하면 뭐 영어로는 어, registrar라고 하는데 등록 대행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메인을. 네. 자, 그러면 국가 도메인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예, 요런 형태들이 있습니다. 예. 과거에는 중간 단계가 있었는데 요즘은 중간 단계도 있고, 예, 바로, 바로 희망 문자열을 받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또 처음에는 그 한국 전산원의 정책에 의해서, 인터넷진흥원의 정책에 의해서 케이알 같은 경우는 내국인만 등록이 가능했었죠. 예, 제이피 같은 경우도 일본 사람만 등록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어, 외국인도 등록을 받죠. 네, 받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제이피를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등록 대행기관에 가보시면 등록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등록 가격은 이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등록 대행기관에 따라서 어, 일괄로 똑같은 것이 아니라 이게 무한 경쟁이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중간 단계는 이런 원리에 있었는데 요즘은 예, 이게 뭐 거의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예, 의미가 요즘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중간 단계 없이 어, 다케알 앞에 바로 희망 문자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이 이거는 못 쓰겠죠. 왜냐면 이건 이미 예약이 되어 있으니까. 예약어니까 이 도메인을 등록을 할 수 없을 겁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 도메인 말고 일반 도메인. 지금 일반 도메인이 이제 연도별로 계속 인터넷 시장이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보면 com, net, org 초기에 이렇게 세 개가 있었습니다. 어, 어, 미국에서 쓰, 자사, 자국에서 쓰고 있던 지오브이나 뭐 밀리터리 군대 뭐 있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갑자기 이제 인터넷 시장이 팽창을 하니까 추가를 했습니다. biz, info, name 뭐 이렇게 쭉 해서 요거는 이제 관리기관, 등록기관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었고요. 계속 연도별로 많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잘 기억을 못하죠. 이런 도메인이 있었을까? 있을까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메인들입니다. 뮤지엄, 뭐 corp, 뭐 그 다음에 모비, 모바일, 예, cat, jobs, tel, Asia, 뭐 포스트, 뭐 엑스엑스엑스. 지금 이게 이천일 년도까지 여기 지금 나왔는데, 예, 어, 이천십삼 년도에 많이 늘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 여기 사이트에는 반영을 안, 안 줬는데, 신규 여기 한번 눌러볼까요? 연도별로 지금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까지 지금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도메인 등록이란 어, 관리기관에서 등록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제휴를 맺은 등록 대행기관에 가서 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거기서 조회를 해보고 이 도메인이 현재 사용하지 않으면 조회를 whois 검색을 해보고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메인이라는 것은 어, 완전 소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십 년, 어, 여기까지 이제 구, 구입이 가능합니다. 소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대행기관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것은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하나 도메인에서 지금 보시면 요거만 하나 더 설명하고 이제 국제 예, 기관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망에 연결된 모든 컴퓨터가 예, 고유의 아이피를 갖고 있죠. 고유의 아이피를 갖고 있어서 인터넷 컴퓨터가 거기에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구별이 되니까요. 그러면 요것이 요 아이피와 이 도메인과 일 대일로 매칭이 되느냐? 원리는 그렇죠. 원리는 그렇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변칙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 어, 우편 배달부가 배달을, 어, 우편물을 배달하기 위해서 아파트에 들어서면 아파트까지는 왔는데 일 층에 가보면 그 호수가 쫙 있죠. 집채 덩치는 아파트는 하나지만 네, 아파트 각 호실이 있어서 따로 이렇게 분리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인터넷상에 떠 있는 대부분의 홈페이지가 웹 호스팅 서비스를 받게 되는데, 웹 호스팅 서비스 같은 경우는 아파트와 같습니다. 컴퓨터 한 대에 아이피가 하나가 할당이 되겠죠. 컴퓨터 한 대에 홈페이지 도메인은 여러 개 여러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예, 그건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예, 세팅을 해서 여러 개가 예, 도메인이 들어가서 매치가 됩니다. 또 반대로 뭐 대형 사이트 네이버닷컴이나 뭐 다음넷이나 아니면 구글 같은 경우는 그럴 경우는 또 다르겠죠. 그럴 경우에는 그 주소를 찾아 들어가면 컴퓨터 한 대가 소화를 못하죠. 방문자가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그 도메인 하나에다 하나의 아이피가 컴퓨터가 여러 개가 연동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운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원리는 아이피를 도메인으로 일 대일 매칭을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도메인을 비롯한 아이피나 이런 정책을 총괄하는 국제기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CANN 사이트인데요. 아이씨에이엔엔 닷 오알지입니다. International Corporation for Assigned Names and Numbers. 예, domain name 아이피겠죠. 예, 이거와 관련된 뭐 각종 정책을 결정하고 협의하고 뭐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뭐 어, 다른 것들은 어, 여기 지금 보이는 것들이 지금 어, 이렇게 효과로 나타내는 것들이 지금 top level 도메인들입니다. 아주 많이 늘어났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뭐 일반적으로 national 케이알을 비롯한 national code 외에 com, net 뭐 이 정도 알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아주 굉장히 많은 등록할 수 있는 최상위 도메인, 도메인들이 있습니다. 예, 뭐 시간이 나시는 분들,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서 한번 다른 거는 뭐 넘어가고 리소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씨씨티엘디 같은 경우는 국가, 국가기관 top level domain이라고 그랬죠. 예, 요 부분은 뭐 넘어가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등록 대행기관 뭐 후이즈나 가비아나 뭐 쭉 한강 시스템이나 이런 등록 대행기관에 해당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도메인 등록기관이라고 알고 있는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여기 있습니다. Registrars. 예, 여기 지금 보시면 되고요. 한국어도 지원하니까 보면 등록기관 및 등록자를 위한 정보 이렇게 해서 나오죠. 네, 리스트로 쫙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어, 등록 대행기관이 한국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무지 많습니다.
어, 지금 top level 도메인들이 쭉 있는데 이것들이 언제 몇 년도에 적용됐나 이렇게 나와 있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등록기간이겠죠. 등록기간 정보입니다. Registry listing, listing이니까 등록기간 목록입니다. 목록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어, 등록기간에 가보시면 이게 지금 등록기간인데요. 어, top level domain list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최상위 도메인의 리스트를 여기서 볼 수가 있죠. 어, 여기는 그 영구기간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거는 무시하시고 여기 보시면 에이씨로 끝나는 거, 이건 나라겠죠. 아카데미, 에이디, 에이이 여기 다 도메인, top level 도메인입니다. Top level 도메인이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내려가시다 보시면 내려가다 보시면 여기 케이알도 여기 케이알 있고요. 우리가 제이피도 있네요. 이외에 제이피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이거 쭉 올리시면 컴도 있을 겁니다. 어, 예, 여기 com, 어, 커피도 있네요. 최상위 top level 도메인은 커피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여기 엑스엔으로 시작하는 거는 각 나라 말입니다. National code. 한글, 한글도 요 중에 하나 있을 겁니다. 네. 또 넘기시고 쭉 가시다가 최근에 지금 도메인 등록 대행기관에서 지금 보면은 이제 그, 어, 최근에 도메인 top level 도메인을 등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요즘 광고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그 여기 보니까 백 개의 새로운 top level 도메인, 글로벌 top level 도메인이 이제 또 추가된 거죠. 굉장히 많습니다. 도메인이 등록할 수 있는 거가. 예, 한번 볼까요? 여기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디 아라비아 말 같은데요. 이건 모르겠고요. 이천십사 년 어, 이월 십육일 망고, 망고라는 top level 도메인. 이건 등록 관리기관입니다. 예. 이거는 top level 도메인이고, 이거는 이제 어, 시작한 날짜고, 요거는 이 top level 도메인에 대한 관리기간이 되겠죠. 관리기간이 있으면 또 이제 등록 대행 업체들이 이제 제휴를 해서 해당 도메인을 등록을 할 겁니다. 등록을 해줄 겁니다.
한번 대강 한번 쭉 보십시오. Cards라는 것도 있고 리뷰도 있고 비전도 있고 파트도 있고 블루, 예, 굉장히 많습니다. 이벤트, 예, 쿨, 클럽도 있고요. 예, 이건 각 나라 말도 있네요. 예, 한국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Guru, writing, singles, 뭐 카메라, bike, land. 어, 뭐 기억하지도 못하는 top level, top level 도메인들이 있지만 이런 도메인들을 등록해서 쓸 수도, 자, 그 인터넷이 무한히 좀 팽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뭐, 어, 스마트폰도 확장이 되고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럼으로 해서 희귀성이 있는 com net 도메인이 가치는 점점 더 올라가죠. 사람들이 그것을 기억을 하니까요. 예, 여기까지 도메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